뭐 요가 요가 복장, 뭐 그냥 트레이닝 입으면 되죠. 저는 또 오늘 또 오늘 준비해가지고 요 요거 요거 요 바지 요 바지 요 요 바지 요거 요가계 요가계 샤넬, 그 뭐더라 이거 이거 랄라블라 랄라블라입니다. 랄라블라 아닌데 뭐더라? 아, lululemon 룰루 lululemon lululemon lululemon. 어 이게 서울 사람들은 좀 알죠. 뭐 특히 뭐 요가계 요가 어, 복의 샤넬, 뭐 청담동 서울의 청담동 사람들은 뭐 잠옷 잠옷으로 입겠죠. 어, 근데 이게 가격이 조금 나이키보다 한 한 일 점 오 배 정도 비싸나. 뭐 할인 할인 들어가고 이러면 또 좀 좀 살만합니다. 요런 거 또 입어주면 좋죠. 어, 뭐 제 주변의 사람들은 lululemon 몰라요. 룰루 lululemon 그러면 뭐 뭐, 뭐 lululemon 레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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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새그 새그럽은 거 새그럽 새그럽은 거 이랍니다. 새그럽다 이거 뭐 알, 알죠 부산말. 하여튼 뭐 어, 근데 뭐 lululemon 이런 거는 뭐 한두 개만 있으면 되고, 한 번씩 요즘 우리나라 브랜드들 잘 나옵니다. 뭐 뮬라웨어 이런 거, 안다르 이런 것도 뮬라웨어 이런 거 입어보면 뭐 싸지만 어, 괜찮더라고. 소재도 좋고 핏도 괜찮더라고. 그런 것도 괜찮습니다. 자, 오늘 또 어, 요가 한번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.